이번엔 프랭크로 해볼게요. 아, 아쉽게도 죽었네요. 안 돼. 아, 오! 콜트가 잘해주고 있네요. 아, 아쉽게. 한 판이라도 이기게. 아파. 오, 엄청 잘하고 있네요. 아, 안 돼. 제발 이겼으면 좋겠네요. 제발 조금만 먹으면 돼요. 무빙 실력, 무빙 실력. 다행히 이번 판은 제가 승리할 것 같네요. 아, 저랑 셸리님만 살면, 이젠 저만 살면 됩니다. 너무 무섭군요. 좀 이따 인성질 한번 해야겠습니다. 인성질. 이번 판은 제가 이겼군요. 다음에도 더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